오늘 어디서 놀까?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웅플 웅플 할아버지 할머니도 웅플 웅플 너무너무 즐거워서 웅플 웅플.
네. <laughs> 일주일 동안 시간을 갈아 넣었네요. 아, 맞다, 맞다. 오, 핑 누구시죠,
아,
날 가두어둘 순 없어.
이거?
전 아니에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런 천재가 또 있네요. 이야, 이거 까먹고 있었는데 또 얘기한다고.
어떤 거요? 어떤 거?
신지드가 저한테 이제 안 맞으면서 하려고 앞에 나와서 파밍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미니언 따라서 가면서
음,
이 몸이 길을 안내해주지.
신지드 때려줘야 됩니다.
아,
아마 여기 있을 수도 없고.
그렇게 안 하네요, 이번엔.
네. 신지드가 또 적장이거든요. 18만 점이더라고요, 숙련도가.
먹잇감을 찾아서.
이거 와드를 바로 그냥 당길 생각인데 정글이 세서 여기는 좀 빡세게 안 하겠습니다. 선을 넘네요. 방구쟁이 새끼가.
자, 바이가 미드 오기는 좋겠다. 뭐지? 무빙이 왜 이래, 쟤들. <clears throat>
대가, 머리, 예. 솔키를 언제 딸까요? 어휴, 딜교 아주 야무지십니다.
아, 좋습니다.
감전을 들고 또 저미리 짜리리, 예.
짜릿하게 해야죠.
그 신지드가 안 보이거든요. 예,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살짝 조금 생각하시면서.
Yes, sir.
<clears throat> 와우, 반 죽음 상태네요, 제드가.
아, 이러면 CS 먹기 너무 편하죠. 상대방은 태우고. 13개 CS.
바이가 어디 있을광?
본능이 나를 인도하지.
바이가 저기 있네요.
네.
어?
오케이.
발도구가 참
딜교는 나쁘지 않았고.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들이 이상한 짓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아우솔 저게 특성을 또 야무지게 살려서 하시네.
오케이.
처치했습니다.
라인 밀고 또 로밍.
집 가면 되겠다. 나이스. 아, 나이스 합니다.
나이스.
바로 깎아줍니다. 합격입니까? 이 정도면?
네, 아우, 야무지십니다.
아, 좋아요. 합격 받았습니다.
어우, 벌써 4, 5시. 킬관율 100%를 또.
아하. 일단은 top은 원래 잘하고 bottom은 이제 조져놨고, 무난하네요.
네네네. 짜오가 노플입니다. 아, 짜오래. 신지드. 방구차. 갑자기 좀 여유가 되는데 좀 야무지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아, 이거 과연 제드가 궁을 쓸 텐데.
안돼! 무빙!
잡았습니다. 아, 나이스.
오지셨습니다. 예예.
당했습니다.
문도가 좀 밀어주시고. 아주 영악한 방구차네요.
내가 이끌어주지.
예.
하하.
잘 살이네.
어이구. 빨리 AD템을 가야겠네. 제드 더럽게 아프네.
캐메오, 예. 저 컴퓨터가 좀 안 좋아서 살짝 delay가 조금 있어요. 바이가 되게 많이 안 보여서 leveling이 좀 빠를 것 같은데
버텨야겠네. 아이고야. 템이 잘 나와서 제드가.
맞나요? 그냥 파밍 용도인가요?
Nice.
여기도 있네요.
이 몸이 길을 안내해주지.
AD가 맞네. 청갑옷.
아, 나이스! 아, 문도도 잘하고. 아, 이겼네요, 이번 판.
아우, nice, nice, lag, lag. 아유, 컴퓨터 <laughs> 렉이 좀 있네요.
음, top에서 좋은 소식이 안 들리네요.
긴장을 했나? <clears throat>
아, 무소식이 이 소식이라.
예, 그것도 맞지요.
아, 예.
제가 또 따이는 또 일이라도 생겨버리면은 또 시청자들의 비난을.
근데 CS가, <laughs> 신지드가 상당하네.
예, 어머니가 저기 방구차는 따라가지 말라 그랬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금 조심하세요. 신지드 내려갑니다. 예, 우리 문도 친구 죽을 것 같네. 여기 있나요?
저는 버릴까요?
예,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바로 top으로 올 수도 있겠는데. 미드네요.
홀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홀롤롤롤 홀롤롤롤롤. 오케이, 쓰레쉬. 야, 쓰레쉬 화려하고 멋졌지만 안 되죠. 아이가 돌아오려나?
<laughs> 긴장을 했나 봅니다. 어우, 바로 mid.
아군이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로킬! 드디어!
나이스.
예, 소식이 좀 울려 퍼지네요.
자,
예. 신지드가 저기 그랜드 마스터쯤은 되나 봅니다.
음,
상당히 <laughs> 플레이가 예사롭지가 않은 친구네요. 텔이 있으니까 무리 안 하고. 또 제가 AD 도란의 검을 가서 마방 가기도 좀 애매하고 템 확인을 지금 했네. 정신이 없어서. 대포는 먹어야 될 텐데. 죽어라 대포. 신지드 아마 궁극기가 조금 있긴 할 거예요. 궁극 빨라서.
뺄게요.
아, 라인이나 많이 먹고 있어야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더블 킬.
밑으로 한번 가볼까요, 제가? 아이고. 무빙 벌써.
살았습니다.
영웅이, 머리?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개빡치죠? 쟤들.
<laughs> 왔네요.
어이구,
혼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넌 누구니? 혼자니?
브리드. 약간 쓰레쉬가 못하네.
어?
전장의 지배자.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오, 이제 좀 단단해졌네요.
어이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브리드.
혹시 디스코드에 게임 소리 울리거나 좀 그런 게 좀 있나요?
아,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편하게 하십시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지금
방향이 좀 아쉬운데.
플래시 있으니까. 빨간 안경 친구가 조금 성장이 됐네요. 아, 승전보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Bottom, 오케이.
아, 나이스.
바꿔버리고요.
자,
설마. 설마, 설마, 설마.
빨리 사와야겠다. 너무 늦었다, 이거.
이게 문명인들이 할 짓이냐?
아, 루덴 많이 간다고, 요즘? 아, 그래? 영검 많이 가던데, 위에 티어분들. 아닌가? 다시 봐봐야겠다.
템트리도 모르시는 챔프로 또, 야, 저렇게 하시기 쉽지 않은데, 재능 중이시네요.
어씨, 쫄리게 만드네.
한번 가겠습니다. W 빠졌나요?
본능이 나를 인도하지.
네, 방금 W 빠졌습니다. 와,
아이고, 플래시까지 빠졌네요.
아이고, 또 야물딱지게 밑에, 네, 바위 있습니다.
아, 맛있네요.
바위.
똥이 뜹니다. 저리 가지고, 어이구.
아! 네, 버틸 수 있고요. 죽지 않아요. 영웅은, 예, 밑에 방구차. 죽지 않아요, 영웅은?
오케이, 잡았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예. 아, 귀머리. 아씨. 그래, 창!
나이스.
야무지십니다. 또 이도.
와, 개 잘했다. 와, 떡상, 떡상.
또 저희 또 합이 또 러스트에서 빛을 발하고 또 여기서 협곡에서 또 한번 빛을 발하네요.
<laughs> 아, 맛있어요. 아, 근데, 와, 개 잘하시네. 아, 템이 일단 엄청 땡땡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또 악어님이 딜을 다 하실 거를 알기 때문에 또 탱템을 둘둘 두르고 안전벨트를 또 맸지요, 제가.
아, 그쵸, 그쵸.
길을 안내해주지.
저 원래 팀운이 좀 안 좋은데 악어님이 저기 밑에를 계속 풀어주시니까 또 편하기 그지없네요.
좋네요. 저는 무조건 밑에만 풀어야겠네요. 아니, top을 아예 살려놔도 좋을 것 같고.
top은 안 오셔도 돼요.
오냐 가야겠다.
악어 티를 또 입은 또 <laughs> 제 능력치가 증가하기 때문에 악어 티를 입어서 또
아, 어? 얘들 이상한 짓 하네.
자, 뒤로 텔레포트 타고 있거든요.
어?
뒤로 가고 있습니다. 베인 머가리의 창 까비 평타한테 와, 이게 무엇인가요? 악어님의 포부인가요?
아, 아, 나이스.
아이고, 어마무시합니다. 예예.
와, 개꿀.
아유, 또 문도가 또 오이고.
에너지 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예. 그리고 제가 맛있게 또 안 돼서 한번, 계속.
죽으실 것 같은데요.
평타 안 맞았고요. 조금, 아, 데려갔습니다. 악어님 조심하세요. 아, 또 무빙이 또 <laughs> 야무지시네요.
오, 오,
예.
아, 이거 W 쓰고 빼면 빨라져서.
나이스, 나이스. 한번 스무스하게 한번 챙겨보시지요.
이게 근데 구체가 가끔 빨라질 때 있는데 W, Q 맞춘 다음에 W 쓰면 빨라지는 건가? 뭔지 모르겠네.
아, 적들이 또 항복을 또 선언했네요. 저희, 예, 또 저희 플레이를 또, 예, 보고 또 <laughs> 조기 서렌을 또 택하네요.
아, 이 빠르게, 빠른 게임.
아, 좋네요.
개꿀?
연승 한번 달려봅시다. 5시까지.
오케이, 가보죠.
딜량이 저기,
음흠. 많이 패셨네.
아, 저 다음으로, 와, 이것도 마스터를 가실 것 같은데, 아버님이.
<laughs>
아, <clears throat> 예, 예.